이러는 거 하나 컷. 하나 더 다운.
나이스 형.
꽃방 시장 깨는데 하나.
그냥 뒤에.
낚시 다운.
야, 그리고 저기 쓰나 뒤에. 다리
낚시 하나. 와인방 1층 낚시.
나이스. 형들 이겨보자.
형들 안녕.
안녕.
화이팅 화이팅.
나 장미반 갈게요.
하고 싶은 거 해야지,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여기 뛰는 거 다운. 하나 더, 멍나 더 다운. 3명. 하나 더.
나이스 형.
하나 더. 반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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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형들. 태풍이 몰아치고 있어.
진짜 주일이 형이야?
시장 야!
미션 성공.
주일이 형이야?
승리.
와, 리얼 갓주일이네, 진짜로. 멍게 지른다. 멍게 라인. 위아래. 멍게 위아래. 어? 형, 멍게 4명.
뭐예요?
멍게 넷, 멍게 넷, 멍게 넷.
형들 좀만 뽑아줄래?
멍게 넷이야. 이거 A 설때 들어갔어.
어디?
A 설때 in. 바로 온다, 하나 더. 멍게 라인에 많았어. 2명 남았다. 하나, 얘 멍게 끝 쓰나 조심해봐. 멍게 끝, 멍게 끝, 멍게 끝.
멍게? 멍게? 나이스 형들.
멍게 끝. 시장 라인 클이다, 이거. 멍게 푸시 조심. 시장 안 보여, 이거.
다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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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미.
다리 아래 확인.
어디야 형들?
다리 아래 다운.
다운 다운.
멍게 라인 지른 거 모르죠, 이거.
머나먼
뭐나 뭐나 뭐나.
피해. 머나먼 다운해. 장미. 라스트 장미 나온다. 아, 아니네.
둘인데?
라스트 아니네. 장미 나왔어 일단.
장미 하나랑 하나 몰라.
하나 모르고.
맞다.
짱.
오, 깜짝이야. 야, 미친.
와.
이건. 멍게 푸시. 멍게 하나 푸시 필. 어이구, 필인데. 멍게미 둘. 이거 시장 라인 클이다. 시장 하나 다운이고, 이거 멍게 쪽 라인 3명.
어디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
괜찮아, 이거. 어차피 레드 때 뚫으면 돼. 괜찮아. 하나 컷. 나이스!
기다려봐. 한 건 해줄게.
<laughs> 아래쪽으로 까봤자 어차피 얘네 바로 앞으로 붙거든요. 이거 고각으로 해서 멍게 쪽 라인 타는 거 잡아야 돼요.
다운, 다운.
시장 하나 다운. 시장 하나 다운.
필.
이거 얘네 멍게 쪽 라인 또 지른다.
원화 필, 원화 필, 원화 필.
다 원하원이야?
확인. 네, 또 머나예요, 이거. 일단 설대 들어오는 거 짱박힌 씀. 일단 안 들어오거든요, 아직.
적배 다운.
라플 둘.
적배 다운.
머나 라인 클이다, 이거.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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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화 낚시.
아, 적배, 적배, 적배. 적배.
원화 낚시 자리.
머나 낚시 자리? 격자! 꺾는 부분!
낚시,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이거 그 카우보이들이 그 말 타고 달려다니는 거.
시장 앞 삼거리 먹었다. 시장 앞 삼거리 먹어놨고, 새길이다, 이거. 새길 질렀나 보다.
P3, 아.
다운이고. 이거 삼거리, 시장 앞 삼거리 하나 더. 천천히 해볼래요?
A 설대.
시장 앞 삼거리 하나 사운드 있거든요?
이번에 삼거리 돌, 삼거리 돌, 삼거리.
아, 존나 아깝다. 아니, 나.
둘이다. 앞에 바로 앞 하나 하고.
다리 밑.
멤버 체인지 좀.
얘 대충 안 돼.
두 명. 아, 이게 안 맞네.
오케이.
이러는 거 하나 컷. 하나 더 다운.
나이스, 형.
꽃방 시장 깨는데, 하나.
중앙.
라스트 다운.
야, 그리고 저기, 스나, 뒤에. 다리킹.
낚시 하나! 와인방 1층 낚시!
나이스! 뭐야, 근데.
시장만 먹어놨어요. 새길 다운이고.
다운, 나이스.
꽃방 라인 안 보인다. 멍게 끝, 멍게 끝. 저쪽 박스 라인.
아, 반샷, 반샷, 반샷. 무슨 나와, 반샷. B 갈래?
밀자, 밀자. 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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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40. 연승 중 P40. 폭 뒤로 올라온다, 하나.
뽀뽀. 뭐야?
아이고, 까비.
필, 필, 필.
와, 그 오더 좀 해줘.
제가 멍게 갈 테니까 시장 쪽 한 명만 가세요, 이거. 멍게 쪽으로 해가지고 양쪽으로 같이 때려야 돼요. 한쪽으로 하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폭 하나 올려놓고, 앞으로. 호방 낙하 아래. 다운이고 하나 더. 호방 둘 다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사건 낚시 클. 아래, 아래. 다운, 다운, 다운.
얘 B 쏘는 애 아니야?
잘한다.
이거 시장으로 터널로 해가지고 돌아올 것 같은데? 삼거리 조심. 터널로 해서. 얘네 이번에 고각으로 올리는 거 생각하셔야 돼요, 포. 얘네 이제 맞거든요? 아래! 새길! 낚시 쪽. 멤버 체인지! 나필!
나이스. 다리 스나, 다리 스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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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내 쪽 둘, 내 쪽 둘. 피온, 야, 스나 피따길, 스나 피따길. 스나 피따길.
나이스!
야, 스나 피따길이야. 다리 위에 있었어, 다리 위에. 파이터 형, 파이터 형 옆에.
<laughs>
파이터 형한테 왼쪽, 왼쪽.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나이스.
고생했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와, 역시 갓주일이야.
나이스!